지 한 3시간여 만에 이제사 <laughs> 자리를 양보하는 안영미.
형 알고 나와.
<laughs> 되게 선심 쓰듯이.
이거 어떡해요?
<laughs>
술이 없네.
아이, 자작해. 뭘 따라주니. 맛있어.
맛있어. 우리가 이렇게 술 마신 게 얼마만이에요?
맛있어. 우리 진짜 오랜만이다요. 그때 약혼식 때 내가 사회 봐줬을 때 그때 와인 한 잔 호로록 마시고 그 뒤로는 한 번도 없었네.
아니, 이제 결혼식을 준비하는데 제 결혼 사회 와주실 거잖아요. 아! 얼마 전에 제가 비, 레인, 지훈이 오빠.
응. 어.
지훈이 오빠가 하는 카페에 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카페도 하셔요?
네. 오빠가 결혼식에 꼭 오겠다며.
어? 어. 결혼식에.
결혼식에 오기로 약조를 하셨어요.
와.
우와.
비가 약조를 했지만 저는 못 갑니다.
<laughs> 사회 보시기로 했잖아요.
<laughs> 저는 그때 공연이 있어가지고 이게
아, 진짜로?
안 돼요.
간당간당합니다.
공연을 빼세요.
서수경 씨가 10월달에 결혼하는데 제가 10월달에 그 드립걸즈 하고 있거든요.
아, 드립걸즈.
하일 때라서.
안 돼요. 아,
아, 올해 10월인데 벌써 일정이 잡혀요? 와.
왜냐하면 사회도 봐야 되고 부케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저를 위해서 월요일 낮 2시경으로
<laughs>
진짜 하객들이 제일 싫어하는 월요일 날.
<laughs> 그거 있잖아. 되게 애매한 거. 월요일 낮 2시로 하는 걸로.
아.
<laughs> 그럼 제가 가서. <laughs>
그러면 제 결혼식 때 최군 TV 오나요?
아, 저 불러주시면 제가 가면은 최군 TV 늘 따라다녀요.
그럼 제 결혼식 때 오시는 걸로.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저희 시청자분들은 뭐 제가 가는데 뭐.
우와.
네, 일단 축가는 예약되신 분들이 일단 태연 씨,
어허!
그리고 린
만약에 <laughs>
언니 최고의 OST 가수 린 언니.
오.
제발 이러지 마.
<laughs> 그리고 악동 뮤지션.
<laughs>
아.
네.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
<laughs>
<laughs> 라면인 건가?
아니 근데
네, 두 분 지금 되게 웃긴 거 알아요?
아니 <laughs>
멜로디데이를 위해서 자리를 바꿔줬지만 정작 자기들끼리 말 다 하는데 얘네 언제 찍어?
나만 뜰 거야. 나만 이슈 될 거야.
이렇게 또 가야지. 멜로디데이 때문에 자리를 바꿨는데 말을 둘이 다 해.
아 근데 진짜로 미안한데 우리 악동 뮤지션 하면 순수 아이돌이잖아.
아니, 멜디 가자, 멜디.
안영미가 맨날 걔네를 더럽혀.
그 친구들이 20살에 갓. 예.
찬혁이한테 막 맨날 색드립 치고.
아니 근데 걔네들 알 건 알아야 되니까 이제 몽골에서 못 배웠던 게 이제 있으니까 이제 이 친구들 빨리 이제 찍어주시죠.
<laughs> 이제 멜로디데이를
네.
예, 예,
알려주세요.
멜로디데이.
예. <laughs> 멜로디데이.
아, 맞다.
<laughs>
저희 뭐지?
네네.
인스타 하니까요.
와우.
개인 인스타가 있어요.
개인 인스타, 네, 개인 인스타 팔로우 해주세요. 팔로우, 팔로우.
팔로워가 제일 적은 멤버가 누구?
저요.
몇 명인가요?
저 900.
저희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네, 맞아요.
됐어요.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 그래도 1000명이 넘지 않습니다.
아이디 알려주세요.
네, 저 옌 thankful 954입니다.
옌 땡크풀 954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예.
네이버에 멜로디데이 치시면 저희 개인 인스타그램
그 이름이 뜨잖아요.
아, 네, 맞아요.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거기 많이 팔로우 해주세요.
네이버에서 멜로디데이 치면 다 나오는.
개인
응, 응.
네.
인스타 아이디 뜨니까요. 팔로우.
안연홍 씨 닮았다라는 얘기도 있다. 예전에 새 친구 나왔던 안연홍.
아.
감사합니다.
네, 예쁜 분이죠 아주. 팔로우 했대요.
네.
실시간으로 지금 팔로우 숫자 확인하고 계세요.
와, 감사합니다. 아, 네,
휴대폰 있으시면. 자, 우리 예인 씨 휴대폰 좀 주시면 실시간으로 1000명 넘긴 거 저희가 확인해 드릴게요.
저 핸드폰 저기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Follow, follow me.
Follow, follow me.
Follow me.
Follow me. 우와.
오, 대박.
왜요? 뭐 했는데?
그새 많이,
아, 그래요?
우와, 계속 계속 업데이트 되고 있어요.
인스타그램 달립시다. 나왔어요. 인스타그램 달립시다.
달립시다.
그래.
우리가 실시간 검색어는 안 돼도,
달립시다.
호리님, 인스타그램 가입을 너희들 때문에 하는구나.
와.
우와.
와우.
아직 저기 카스 하시는 분들은 없죠.
안영미님, 제발 인스타 좀 하세요. 인스타 좀 하라고!
인스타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난 안 하는 거를 조금 나는
싸이월드 안 하는 게 어디야?
<laughs>
<laughs> 싸이월드 끄는 게 어디야?
네, 맞아요. 저 조인성 누님하고 사진 찍었습니다.
하셨어요? 노크해요, 가방.
아, 탤런트요?
네, 배우님, 조인성 누님.
어디서 찍었어요?
저
그러니까 어디?
저희.
삿포로 축제, 네, 저희 같이 공연 갔었거든요.
아, 삿포로 갔을 때
그때 사진.
조인성 씨가요?
네.
네, 조인성 씨랑 이광수 선배님이.
이광수.
아, 그렇죠.
그럼 그분들은 거기서 어떤 행사를 하시나요?
그러니까 뭐 안녕하세요, 조인성입니다.
<laughs> 갑자기 저글링을 할 순 없잖아.
저희 그때
개인기 하나 보여드릴게요. 주먹에 있잖아. 입에 주먹 넣는 거.
<laughs> 갑자기.
드라마 OST 저희 불렀었잖아요. 그 드라마에 같이.
아,
야, 배우분들도 그런 걸 가는구만.
네.
행사 아닌 행사.
좋겠다요.
좋지.
삿포로 하면은 이제
아니, 근데 좀 나는 이 남은 시간 동안 멜로디데이가 좀 끊임없이 말을 좀 하면서 원래 우리 놀 때 하던 그런 거를 좀 이렇게 막 했으면 좋겠어요.
맥주 먹고. 그게 힘들어. 근데 내가 봤을 때 힘들어. 단시간에는 우리가 1박 2일 가갖고 이 친구도 완전 짐 빼놓으면 그때 나와. 이게 몇 시간 안에 이 친구도 안 돼.
나는 왜 이래? 난 뭐야?
누나는 주변인을 봐.
<laughs>
너가 병이야, 병.
<laughs> 그거 조심해요.
너는 병이야.
뭐 개인정보 공개 그런 거. 괜찮아요.
아우.
Follow, follow me.
아니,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한 동안 시아버님이 집에 도착하셨어요.
와, 와. 아버님.
시아버지 오셨어요.
또 아버님 화면에 나오면 안 되니까 또.
예.
예.
시아버님 지금 집 지금 안방에 들어가셔서.
아, 근데 이런 거 허락한다는 거 자체가 너무 진짜 말도 안 되지
내 말이.
나 우리 시아버님 키 공개하고 싶어.
사실. 키가 너무 작아서?
엄청 크시더.
키가 커서.
커서.
저 방금 봤어요.
너무 커서?
네.
너무 놀랬어요, 진짜.
시아버님이면 사실 한 50년대생, 40년대생 되실 텐데.
옛날 분들 이렇게 크신 거를 못 봤는데.
옛날 분들이면 170만 넘어도 큰 편이지.
진짜 크세요.
완전 장신이죠.
예, 예.
저희 시아버님의 키를 공개하고 싶습니다.
아, 얼굴 찍지 말고 키만.
자, 시아버님!
왜?
시아버님 뒷모습만 공개하겠습니다.
시아버지!
어휴.
따라란 딴딴!
얼굴 안 나오게, 얼굴 안 나오게, 얼굴 안 나오게. 지훈아, 얼굴 안 나오게, 얼굴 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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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만,
따라란! 키만, 키만!
키만.
뒤태만.
자, 키만!
네.
와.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아직도 뒷모습은 거의 20대 같은
그러니까
장신, 장신!
당신의 멋진 시아버님.
시아버님 최고!
왜 형님이 운동하셨는지 알겠다.
<laughs>
아버님 보니까. 이게 물려받았네.
그죠.
예.
그대로 물려받았어요. 키도 그렇고 외모도 그렇고, 아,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런 걸 허락해주는. 사실 이런 거 이해 안 해주면은 와 뭐
사실 이런 거 언짢아 할 수 있잖아요.
저희 시부모님은 좋아하세요.
그런데. 그니까.
아, 훌륭하시다요.
근데 뭐 하시다가 지금 들어오셨을까 여기?
저희 시아버님은 나주에서 근무를 하세요.
전라남도 나주요?
네, 나주 축협에 그 축산 약품.
어머나. 그럼 오늘 나주에서 퇴근한 거라고요?
네, 아니 그래서 주말에 금요일 밤에 올라오시는데 지금 이제 금요일 원래 요번 주 사실 저희 시아버님이 대상포진 걸리셔가지고
아.
그거 잠깐만, 얼마나 안 챙겨드렸으면 면역력 결핍에
<laughs>
그죠. 면역력 많이 떨어지면 생기는 거예요.
대상포진이.
아,
아유, 지금 아까 저기 스테이크를 우리만 먹었네. 아버님을 드렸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시아버님이 며느리 요리 드시러 매주 서울 올라오시느라 힘드셔서
형도 고생 좀 했잖아.
아.
면역
아니, 시아버님도 그렇고 시어머님도 그렇고 지금 며느리한테 기가 쪽쪽 빨리셔서 세상에 이런 집이 어딨어,
<laughs>
그럼.
이런 집이.
그래가지고 원래 이번 주 안 오셔야 되는데 제가 이번 주에 와인 김치 소스 통삼겹살 구이를 한다고 또
어. 이번 주에 또.
와.
그래서 아버님 올라오셨어요.
아니, 아버님이 대체 무슨 죄며 어머님은 무슨 죄고 다들 이렇게 지금 계속 본인 집에 오시는 건데도 허드렛일하는 기분이실 거예요.
그럼.
멜로디데이는 무슨 죄예요?
예.
아, 이 친구들은 뭐 아니 인스타그램 좀 많이 늘었습니까? 지금 좀 확인을 해주시면, 왜냐면 바로바로 피드백 해줘야 시청자분들이.
아, 우리 예린이 잘 마시네.
아, 네. 저는 뭐 항상
아, 100명, 1000명 넘었습니까? 아까 1000명 안 넘었다고. 난 이거 몰라요. 나 인스타 이런 걸 다 트위터를 안 해. 은근히 의외로.
응, 나도.
최근 방송 보고 들어왔어요.
아 진짜? 아, 그런 게 뜹니까?
네네. 막 댓글에
내 SNS를 안 하니까.
몇 명이에요 지금?
지금 아직까지 1000명이 넘지 않았어요. 제가 워낙
아, 그래요?
지금 22명만 더 들어오면.
적었어요. 제가 아, 네.
집중을 해야 돼. 우리가 여기에 집중해줘. 여기 넘을 때까지.
저 인스타 공개 좀 해주세요.
제가
차이님은 2000명
저희
자,
넘었대요.
12명이 남았나? 이게 12명이 남은 거죠?
와우. 아니 우리 이거 좀 보여줄까 봐요. 우리의 이번 앨범 자켓이잖아요.
989명.
네, 맞습니다. 저희 앨범 자켓 티저예요.
네.
올라왔네.
네. 와우.
서브 자켓.
예. 이런 거. 또, 이제 뭘 올려놔 좀 볼까요? 이런 것도 올렸네. 동영상, 요렇게. 이런 것도. 삿포로?
네, 삿포로 축제 때.
삿포로에서.
아, 저런 게 있구나.
요거는 아버님인가?
아, 네, 맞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와우, 아버님 엄청 젊으시네요.
네, 아빠가 제 생일 때.
아, 주한 형님.
와.
아.
아버지가 정말 멋있어요.
와, 아버님하고 어머님! 아니, 아버님이 오빠야, 뭐야.
그치, 주한 형님.
아, 아빠가 심지어 어려요, 더. 엄마가 5살 연상, 5살
아, 연하예요?
맞아요, 맞아요.
연상이에요.
아.
연상연하 커플.
어머! 섹시한 사진. 네. 이런 거 좋으네요.
아우.
그때도 삿포로 공연 때 찍었던 사진.
자, 또 한번 쭉 볼까요?
장인어른. 네.
아니,
장인어른.
네, 여보.
보니까 인스타가 팔로워가 낮은 이유가 있네.
왜?
제가 뭘 안 올렸나요?
예. 지금 일단은, 예, 일단,
활동량이. 아, 10명만.
인스타그램에 너무 얼굴 사진 위주로
8명만.
아, 인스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이게 예를 들면 어떨 때는 이렇게 찍은 다리 사진.
아.
아,
아, 맞아. 전수 좀 해주세요, 비법 좀.
혹은, 그죠? 혹은 또 그리고 전신을 찍은 오늘의 데일리 룩 사진. 그런 거.
아.
데일리 먹스타그램 이런 거.
아니면 욕실에서 찍은 건데 살짝 이 욕조에 비친 나의 알몸 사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그런.
아, 복근 이런 거 오늘
<laughs>
예.
운동하고 난.
예. 오늘 맞아요.
예를 들면 자연스럽게,
소유 씨가 많이
아.
아니, 그리고 요즘 운동 많이
올렸잖아요. 복근.
아.
하잖아요. 다이어트 하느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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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럼 운동 후에 그 땀에 쩔은 사진 거울 보면서 하하 오늘도 열심히 뭐 이런 거.
딱 펌핑 됐을 때 딱, 이거 딱.
아, 오늘 하루도 보람차게.
왜냐면 요즘 인터넷에 나오는 사진들 보면 대부분 여자 연예인분들이 운동할 때 사진을 많이 올리더라고요.
맞아. 웬만한.
그러니까 우리 또 친한 분 중에 낸시랭 언니 있잖아요. 우리 실랭이 언니.
아, 낸시랭 언니가 1위 했잖아요.
우리 실랭이 언니가
아, 그 이번에 한 거.
예, 머슬 대회에서
단기간에 만든 몸으로 피트니스에서 1위를
아, 진짜로?
1위를
몸을 그렇게
했어요.
했어요.
만들었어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우리랑 같이 술
만들었어요. 한 달.
저희 아는 분도 많이 했거든요, 그거.
마셨는데 언제 그렇게 못 만들었지?
다 떨어졌어요.
대단하다, 그 사람은 진짜.
근데 운동한 사진 올려도 돼요, 매니저님?
그러니까
그럼.
네.
원래 그러니까 그런 거 지금 얼굴로 먹힐 건 유민인데 왜 자꾸 얘기해?
아, 맞아요. 아,
자, 1000명 돌파했습니다. 1000명 돌파. 오케이. 인스타.
아니, 야, 얘 봐.
예인이 1000명 돌파.
근데 여기서 궁금한 거는 자, 낸시랭 분은 저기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가요?
맞아요.
<laughs>
팝!
아티스트?
네, 네, 우리 모두의 궁금점인데, 네, 팝 아티스트.
팝, 팝.
아니, 팝 아티스트.
네.
네. 근데 뭐든 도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아, 저
네.
예.
대단하다고 봐요, 그분은.
감사합니다.
머슬매니아.
그러니까 그런 제가 보기에는 그런 거를 좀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내가 나가고 싶었던 데였는데 언니가 잃었어.
맞습니다. 비주얼은 이쪽인데 제가 얼굴 위주의 사진을 제가 예.
그러니까 그것은 잘못한 거죠.
맞아요.
예. 그리고 뭐, 예.
여기는 body, body, body.
근데 내가 봤을 때 소속사도 또 있고 걸그룹이라 올리고 싶은 대로 못 올릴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사전 검열 시스템 있을 거야.
그런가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여기 회사가 그렇게 검열이
예. 음.
없어.
없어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요.
다른 데보다 맞죠?
음.
차이 같은 경우는 패션을 좋아하니까 어떤 패션에 관련된 사진들, 그런 룩에
음.
그렇지, 그렇지.
대한 어떤 그런 거. 그리고 예인이 같은 경우는 살을 뺐잖아요. 나도 요즘 이제 다이어트 식단을 제가 올리고 있는데 그런 다이어트 식단 그리고 빼고 있는 어떤 부위에 대한 어떤 뭐 그런
아, 다이어트도.
실시간으로, 왜냐면 같이 공감할 수 있게.
인증샷, 약간 요런 거를 올려줘야, 예.
아.
음.
요즘 모든 대중은 이렇게 함께 공감하는 걸 좋아해요.
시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이게.
예.
맞아, 맞아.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모든 사람들이 다 관심을 두고 있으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그러니까 뭐 식단부터 뭐 어떤 부위에 대한 지금 만들고 있는 부위에 대한 어떤 뭐 중간 점검 사진 요런 거.
아. 아.
왜냐면 내일부터 당장도 뭐 오늘 이렇게 술을 마셨으니까 어제 술을 이만큼 마셨어요. 그만큼 뭐 이만큼 뭐 유산소를 했어요. 몇 시간 했어요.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바로바로 올려주면
어, 소통.
그치. 그리고
같이 소통을 하는 거지.
오.
요즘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레저 스포츠를 즐기니까 예를 들면 그런 레저 스포츠를 뭔가 즐기는 게 있다면 그런 거에 대한 어떤 정보나 이런 거를 연예인들이 알려주면 더 좋아하죠.
그렇지. 응. 오늘은 잭스페로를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laughs>
수경페로.
서수경이 이렇게 노젓는 사진과 함께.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언제 8월 래프팅 합시다.
예. <laughs> 그런데 영미
최군티비.
나
네, 진짜 갔으면 좋겠어요.
와, 가요.
언니가 빠졌는데 계속 안 보여요. 라고 이제 계속 <laughs> 사진을 올리는 거지.
<laughs>
동영상으로.
그러면 잠깐 약속 받아요.
이상해요.
최군티비
아, 그럼 저는 예.
올 건가요?
아, 그럼요. 레저 저희는 너무 좋은 컨텐츠죠. 예.
저는 물 너무 좋아해요.
그럼
난 물 완전 싫어해.
나 무서워요.
근데 컨텐츠를 위해서 갈 거야. 나는 근데 물에 안 들어갈 거야.
네. 근데
그럼 카메라를 누가 잡어?
응.
<laughs>
<laughs> 아유, 쟤는 물 좋아해.
가능하시겠습니까?
쟤는 번지점프도 나 대신 해주네.
아, 진짜요? 지금 표정이
오,
아니 정말 근데 정말 진짜 제가 자신하는 건 있잖아요.
예.
나와 함께
음. 음.
래프팅을 간다면 모두가 래프팅의 빠순이 빠돌이가 될 것이다.
아유, 뭐, 그래 뭐 그렇다.
진짜로.
스릴 있나요?
그렇게 재밌어요?
아우.
스릴은 있는데 정말 물을 안 좋아하는 사람은 그것도 아마 재미를 못 느낄 수가 있어.
물에 빠지죠 막.
아니요.
일부러.
안영미님 재밌었어요?
어.
재미없었어요?
저는 일단은 똥 싸러 간 기억밖에 없어서 중간에 배 세우고.
안동. 안동.
예, 예.
아, 돗자리 제가 같이 들고 갈게요.
안똥.
아니요.
근데 문제는 뭔지 알아요? 우리가 처음에 안영미가
안동 안동.
안동바위가 생겼을 때는 물이 예를 들면 요만큼 있었어요.
음.
요렇게 요만큼.
음.
근데 우리가 한 약 4주 후에 갔을 때 물이 요만큼 찼어요.
<laughs>
그럼 그게 다 어디 간 거야?
그렇죠. 그 안동이 여기에 돌고 있을 때 우리는 물에 빠지기도 하고 물을 먹기도 하고
<laughs>
그렇죠. 이게 이제 원효 대사의 이제 해골물 같은 그런 느낌인 건데 서로가 모르고 마셨을 때는 이제 그 물이 뭐 안영미가 싼
그 안영미와 나는 하나가 되었. <laughs>
그럼.
건지 뭔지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예. 모르고 먹으면 약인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건강해요.
네, 건강하죠.
네, 건강해요.
건강하게 살자 우리 모두. <laughs>
자, 멜로디는 이제 와인도 한잔 했고 어떻게 좀 원래 술 한잔 하면 말수가 많아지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좀 하고 싶은 말들이 많아지고 그러진 않으세요?
음.
특히 또 그나마 얘기 좀 하신 것 같은 유민 양 같은 경우는 전혀 지금 말을 못 하신 것 같아서 제일 큰 고통이 술 한잔 했는데 말 못하는 게 엄청난 고통이거든요.
아,
뭐 어때요 지금?
지금요?
네.
우리 바게트 화분 먹고 계셔. 아까부터 봤거든.
먹으라 상황 아니야?
그래서 눈치 보면서 마시멜로랑 다 막 드시더라고.
아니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지?
그쵸? 이거 매력 있지 않아요?
아, 나 진짜 좋아.
바게트 화분?
아니, 이게 아니라 이 빵이 왜 이렇게 맛있냐.
빵이 아래 크림이
아이고야.
어.
저희 뮤비도 많이 봐주세요.
보통이 아니야.
뮤비에도 바게트 화분 나오거든요.
아니 공개가 안 됐잖아요. 6월 9일에 되잖아.
네, 6월 9일에.
예.
6월 9일에 많이 봐주세요.
아니요.
그냥 6월 9일에 나오면 돼요.
아니, 이렇게 술 먹으면서 할 수 있는 방송이 어딨어. 난 너무 좋아.
내가 늘 원하는 게 이런 거예요.
맞아요.
술 먹으면서 방송하는 거, 술 먹으면서 공연하는 거, 이런 게 너무 좋아.
어.
그게 있어야 돼.
근데
우리나라는 좀 그런 게 없어.
어.
또 하나, 안영미랑 저랑 정말 술 먹으면서 하는 공연을 만들 거예요.
음, 음.
공연이요?
네.
근데 관객과 함께 마시면서 이렇게 서로가 하나가
요즘, 예.
관객들과
크레이지 홀스라고,
돼서.
프레조스 알죠? 제가
음.
네.
홍보했어요. 파리.
굉장히 얼마 전에 티파니랑 같이 화보를 찍었어요. 크레이지 홀스랑.
어, 진짜?
그 프랑스
네. 근데 저는
어떤 거? 내 그거 보고 싶었는데.
그거 안영미 씨 같이 보러 가요. 티파니랑 안영미랑 나랑 한 명 4명 티켓을 받았거든.
음, 음,
근데
아, 비싼 건데.
안영미와 함께하는 나는 한국판 크레이지 홀스를 만들고 싶어.
음. 아,
근데 좀 시간이 걸릴 거야.
뭔가 퍼포먼스와
크레이지호스 미친 말이란 얘긴데.
술과 안영미가 함께하는. 그리고 우리가 또 하고 싶었던 게 있어.
그치?
캠핑 프로그램을 하고 싶은데.
<laughs> 이거를 저희가 아프리카 TV에서 얘기하면서 이걸 특허를 내고 싶습니다.
아, 예.
<laughs>
예, 이 방송과 함께
먼저 뱉는 거예요.
네.
먼저 뱉는 거예요.
내뱉겠습니다. 저희가 캠핑 프로그램을 하고 싶은데 캠핑 프로그램이 많잖아요. 그래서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이제 자살 캠프라고.
그쵸.
그래서 이제 예, 그냥 저기 삶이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
아, 스스로 자해, 스스로 살아남는.
정말 저도 겪었지만 뭔가 우울하고 이 삶과 좀 인연을 끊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저희와 함께 해피바이러스 하면서
음.
나 좋은 취지네요.
같이 1박 2일로 아니면 2박 3일로 같이 캠핑하면서
음.
좋은 취지예요.
그거를 이제 좋게 좋게 웃으면서 풀 수 있는 거죠.
음.
예.
맞아요. 왜냐면은 결국 다 그런 거는 마음의 병이거든요.
그쵸, 그쵸.
음.
예.
그러니까 내가 마음을 어떻게 먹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음.
이름을 그러면 살자 캠프로 바꿔요. 예.
음.
응?
살자 캠프.
왜냐면
어, 맞아, 맞아.
어.
자살이 붙으면 또 이렇게 약간 느낌이 또 어감상.
음.
왜냐면 안영미가 워낙에 그런 루머와 그런 거 악플을 많이 몰고 다니는 캐릭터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그래서 저는 자살 캠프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자살로 간데 이미지를 넣어서 화살표를 이렇게 서로 엮어놔요.
<laughs>
음.
그래서 자살이 살자로 바뀌게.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이거를 만약에 우리가 CJ에서 안 해주면은
그래야지. 예. 너무 또, 예.
어.
왜 또 CJ가 왜 나와? 얘기를 좀 했구만.
갑자기 CJ가 왜 나와?
CJ랑 얘기를 했구만.
왜 이래?
안
<laughs>
<laughs> 어.
해주면은 최군하고 갑시다.
아니, 난 늘 뭐 뒷전이야. <laughs> 하여튼 갑시다. 아니, 너무 좋네요.
<laughs> 아, 최군은 항상 마냥 2위.
아니, 저는 늘 대기하고 있을게요.
에, 마냥 2위.
예.
그래서 우리끼리 요렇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아니, 그래서 멜로디데이랑 같이.
어.
왜냐하면 봐봐. 항상 우리 음악이 중요해.
음.
노래를 불러주고 웃음을 주고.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쵸?
네, 재능 기부할 건 웃음밖에 없습니다, 저는.
음. 그러면은 이게 바로 살자지 뭐.
저희도 웃음 줄 수 있습니다.
그럼요.
저희도
그렇죠?
네.
노력하겠습니다.
아, 아까 성대모사 잘하시는데.
어.
<laughs> 저 진짜 노력할게요.
어, 어.
아, 화이밖에 없다고 저희 아버지께서.
화이 한 번 더 가요.
아버지 저 진짜 아버지 저 진짜 괴물이 보여요.
아, 잘해, 잘해.
저 진짜 못하겠어요. 너만 깨끗하다고? 다른 사람 다 하는데 너만 깨끗하다고? 쏴!
쳤어, 쳤어.
쏴!
와, 진짜 대박.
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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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해.
아, 진짜 최고예요.
대박이다.
나는 오늘 정말 신선한 기운을 받았어.
와.
대박이다.
와.
너만 깨고다.
내가 이것 때문에 멜로디데이랑 최군TV 나오고 싶었던 거예요.
아. 음.
대박이다.
아, 진짜 최고.
너만 개구다.
요런 거, 요런 거.
예. 그래서 일반인 분들한테도, 아, 아까는 일반인이란 얘기 하지 말라 그랬는데 내가 또 이랬네.
비방송인, 비방송인.
음.
비방송인 분들 중에서 힘드신 분들 이렇게 신청하시면 같이 우리랑 같이 놀면서 뭐 술도 이렇게 한잔 하면서, 예, 그 힘든 거를 좀 같이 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풀었으면
그러니까요.
그걸로 인해서 단 한 분이라도 그 잘못되고 좀 이렇게 극한의 생각을 벗어날 수 있다면 그 캠프는 정말 의미 있는 캠프예요.
좋겠어요. 예. 음.
그러니까 그걸 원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예.
네.
왜냐하면 영미랑 저도 힘들었던 시기가 있고 멜로디데이도 힘들었던 시기가 있잖아요.
네.
있죠.
지금 힘들걸요?
지금이요?
<laughs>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laughs> 지금 이 순간 힘든 분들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분들
네.
바로
데리고
누가 알아주셨으면 좋겠네.
이게 자살 캠프.
자살 캠프 자, 첫 회
<laughs>
이게 바로
손님이었습니다.
자살 캠프 1회.
자, 여러분들 모르셨죠? <laughs>
아, 깜빡 속았어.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아차차.
맞네.
아차차.
<laughs>